여기엔 나쁜 놈들이 있다고 해서 왔다. 스윙, 스윙. <clears throat> 몸 풀어봤자야. 저희가 넌 가면까지 쓰고 나한테 지냐? 가면을 이럴 거면 왜 썼어? 겁나 이지하네. 야, 죽어 이 자식아.
와이파이 없이도 할.
스윙. 어, 유리창에 떨어졌다. 잘 가라. 제발 마지. 아니, 이 스윙 하나로 유리창 깨진다는 게 말이 돼? 아니, 이 스윙 하나로 유리창이 깨져? 그쵸. 찍었고 말이죠. 어? 탕! 나 타자야. 나 타자야. 나 야구 좀 해. 나 죽었는데 이 정도면 감옥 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와우. 나쁜 조직. 아. 쑥. 이러는데 진다고? 얼마나 힘이 없는 거야? 나 무기 한 개 들고 있는데. 와우, 한타. 아, 오케이. 쏴, 쏴. 하늘로 가라. 아, 유리창이 또 깨졌어. 왜 이렇게 나약해 쟤네? 왜 이렇게 나약해 쟤네? 진짜 왜 이렇게 나약하... 아, 이거는 못 멈췄네. 아, 여러분이 좀 무기 좀 바꿔볼게요. 소세지로 전애들 죽여야겠어. 소세지다. 소세지 맛 좀 봐라. 소세지로 날라가 버리죠. 소세지 스윙. 어, 뭐야. 딱 좋다. 네가 보스지. 죽었다. 아니, 근데 눌러줬는데 반창고는, 반창고는 어디서? 아, 잠깐만. 반창고는 어디서 이거? 오, 일. 오, 일, 일 왜 이렇게 많이 했어? 돈 좀 벌어야겠다. 좋아. 와우. 돈 다 훔쳐가야지. 니네들 월급은 없어. 미안한데. 니네들은 계속 일만 해야지 월급을 왜 받아? 계속 일해. 난 여기 직원 한 명 더 생기려고 해야지. 자, 돈 버세요.
자, 여기서도 팔백짜리에다가 어, 민사네. 이차, 이차, 이차. 아. 자, 소세지 맛. 소세지. 소세지. 소세지로 죽구나. 어떻게 소세지로 죽는지는 뭐. 아니, 소세지로 이걸 날려버린다고요? 소세지가 떼져야. 아니, 소, 소세지로 이렇게. 야, 소? 아, 좀. 와, 갑자기 안 됐어, 스윙. 와, 스윙 안 되면 쓰면 죽을 뻔했네. 아이고, 나리 꽃기. 오, 다리 끼었다. 크. 아, 오. 아, 너가 머리야 떼줘라. 머리가 홍런 쳤죠? 아, 홍런. 아, 너무 이지하다, 진짜. 너무 홍런. 너도 쟤처럼 머리 떼줘라. 너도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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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아. 아, 넌 뭐야? 짜쭈, 쭈. 오랜만에 머리 좀 떼고 싶네. 오랜만에 머리 좀 떼자. 아, 여러분, 아, 잠깐만요. 어, 여, 여러분 어디까지 녹화됐었죠? 아, 기억이 안 나네. 아, 제가 녹화를 안 켜고 녹화를 해버렸어요. 일단 이거 빨리 끝낼게요. 이거 저번에 했던 게임이랑 비슷한 게 있어가지고, 아까 했던 게임이랑 비슷한 게 있어가지고 한번 해볼 거예요. 아, 근데 녹화가 됐는지 모르겠네. 멈춰 있어서. 아니, 저 계속 이상한 말하면서 찍고 있었어요. 뭐야? 어딨어? 이 층? 일 층? 어, 뭐야 쟤? 엘리베이터에서 이러면 안 돼요. 아, 처녀귀신! 뭐한대? 왜 귀여워? 아무것도 없구만. 뭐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파티에 그걸 죽어. 생일 파티를 그냥 망쳐버릴 거야. 뭐지? 얘가 끝인가? 다리 부러뜨려. 어, 뭐야, 투명인간이다. 응, 그래도 다 보여. 한 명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 아, 진짜 자꾸 광고 진짜. 응, 안 돼. 용암에 빠져서 그냥 죽어. 뭐야 이거? 아, 왜 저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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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하철 문 열렸다. 뭔데 진짜? 오, 한 방에 다 죽였다. 아, 진짜 징그러워. 너도 징그러워. 아, 여러분 이제 여기서 마칠게요.